아, 역시 일본 놈들. 스바라시.
아, 사장님, 어디 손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영업시간보다 지금 한 시간 반 일찍 온 사람이 누군데?
<laughs> 알겠습니다. 빨리 주차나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도봉구 주민입니다. 아, 오늘 지금 이제 밤을 샌 상태인데요. 네, 밤을 새고 여기 래퍼스 제이 나왔어요. 네, 랩핑을 하려고 그래요. 네, full wrapping을 하려고 하는데 레드로 하려고 하는데 레드 종류도 되게 보니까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그나마 제가 타고 있는 알파라고 비슷한 컬러가 있어서 그 녀석 그 컬러로 예, 하려고 합니다. 저기 정본자를 지금 일찍 소환했어요. 한 시간 일찍 소환해서 요 녀석을 목표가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열 시 정도에 스타트를 해서 예, 오후 두 시까지, 그러니까 거의 한 네 시간 정도를 전체 랩핑을 하려고 해요. 야, 원래 샵이 몇 시에 오픈이야?
원래 열 시지.
열 시? 지금 이제 여덟 시 오십일 분이거든요. 나 때문에 일찍 나온 거지.
아니, 뭐, 주말하면 잔소리지.
<laughs> 아, 되게 미안하네. 이거 내가 이거 한 오후 두 시, 한 세 시까지는 끝내야 되거든. 아무리 늦어도 세 시?
내일?
아니, 지금. <laughs> 지금 좀 있다. 한 네, 한 다섯 시간, 네 시간 만에 이걸 끝낼 수 있어?
농담, 농담이겠지, 설마.
아니야, 아니야. 우리 요즘에 유튜버들 주작하면 큰일 나잖아.
일단, 내일까지 해가지고 오늘까지 한 걸로 이렇게.
알지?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왜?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타고 나 이거 파주 가야 돼. 어, 한번 해봐. <laughs> 문제야, 왜 짜증을 내?
네.
자꾸. 아, 카메라 꺼지면 짜증을 내네. <laughs> 지금 보니까. 아홉 시 정확히 아홉 시 오십 분이고요. 이제 이제 시작하려고 해요. 와, 이거 걱정되네. 이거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만에 이거 전체 랩핑을 할 수 있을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거 오후 두 시까지 빼달라고 했거든요. 전체 랩핑이요.
한 시 반이면 끝날 것 같은데?
좋아. 이런 혹이 너무 좋아. 어때요? 이거 두 시까지 가능할까요? 두 시?
한 시 반.
한 시? 와, 씨. 와, 멋있다. 야.
우리 애들이 이 정도야.
야, 야, 한 시 반이면 세 시간 반 남았어, 이제. 야, 세 시간 반 만에 이거 전체 랩핑을 한다고? 야, 이거 그냥 막 갖다가 그냥 막 이거 그냥 막 칼질 막 그냥 도려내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를 두 시까지 어떻게든 끝낼 수 있대요. 두 시까지 전체 랩핑을. 여기 보면은 이거거든요. 에이버리. 네, 에이버리. 본자 이거 컬러명이 뭐야? 카마인인가, 이게? 어쨌든 아마 carmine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 Carmine, 이제 뭐 carmine이라고 불리는 그 컬러인데 전체 랩핑을 예, 오후 두 시까지 네 시간 동안 한번 해본다고 하네요. 아, 모르겠네요. 제 거 막 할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이쁠 것 같아. 오, 이쁠 것 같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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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열 시, 열 시 오 분, 열 시 사 분 됐고요.
지티알은
오, 역시. 오, 로고를 바로 띄었어요, 지금.
근데 십육으로 하면은 기스가 안 나나 본데? 이게 딱 맞아가지고.
이게 뒤에가 스포일러가 있어가지고 난이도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지금 보니까 거의 뭐 조립식 프라모델처럼 재단을 해놓는 거를 이렇게 다 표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다 두네요. 예, 뭐 앞 휀다, A pillar, roof 이런 식으로 다 재단을 해놔서 미리 이렇게 다 모아놓네요. 일하기 좀 더 수월하게. 어. 네, 지금 이제 열 시 이제 십구 분, 십팔 분 정도 됐는데요.
Here he comes again, running like the open wind. Yeah. Moving through the day, take a lead, you know he's on his way. Can you feel the heat when the tires kiss the street, moving to the beat? All alone is the only way that he wants to play. Hear me say his name. Step back into Tracer, a Tracer. He gives me what I need. One more when it's Tracer, a Tracer. He's the one for me, and there's no place I'd rather be. Yeah, yeah, yeah. To the finish line. Everywhere you look, he's right on time. With a silent stare, blazing through the open air, he's without a care. All Alone is the only way that he wants to play. Hear me say his name. Step back into
지금 시간이 제가 지금 차를 이제 맡긴 지 이제 한 시간 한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요. 두 시 전에 얼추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roof 끝났고요. 저기 뭐야 본닛 끝났고 앞 휀다 양쪽 끝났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이제 뒤에 rear 휀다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오, 속도가 장난 없어요.
He gives me what I need. One more minute to trace I betray I feel the need for speed. Step back into trace. I betray.
지금 무슨 밥이에요 지금. 지금 열두 시인데 어?
못해요, 못해.
아, 뭘 못해. 아니, 아까만 해도 막, 아까 뭐, 뭐, 한 시 반까지 끝낼 수 있다며.
못해요.
아니, 밥 먹, 아, 밥 못 먹어. 안 돼, 다들 밥 못 먹어. 다들 이거 끝내고 밥 먹어. 네, 지금 이제 열두 시 오 분 지났고요. 직원분들이 약속한 시간 한 시간 반 남았습니다. <laughs> 열두 시 십 분. 계속, 계속 압박을 줘야 됩니다, 지금. 직원분들 지금 이거 자꾸 밥 먹으려고 하고 메뉴 선정하고 있는데 못 먹게 계속 시간을 중간중간 알려줘야 돼요. 몸 늘어진다니까, 밥 먹으면 <laughs> 더 느려진다고. 몸 축 처져서. <laughs> 아?
그런 건데
야, 나라고 이것도 영광이네. 이것도 쿠폰 이거 모은 걸 또 써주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오십 개 모아가지고 지금 성공이한테 고백만 지금 하는 거예요.
어. 아. 어, 어떻게 된 거예요? 한 시 반 호언장담했잖아. 두 시 십 분인데. 어, 지금 세 시도 지금 간당간당 할 것 같은데, 지금. 어?
아직 안 가셨어요?
<laughs> 한 저희가 열 시 십 분에 시작했으니까 중간에 밥을 먹고 그런 거 제외를 하면은 다섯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네요. 네 명이서 다섯 시간 사십 분 동안 차 한 대를 전체 랩핑을 끝냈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이거 랩핑을 해보신 분들, 디아이와이를 해보신 분들도 아실 테고, 뭐 같은 직업에 이렇게 종사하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게 하루 만에, 하루 반나절이죠. 거의 어떻게 보면 다섯 시간 만에 차를 이렇게 랩핑을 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건데, 여기서 우리 정본자가 진짜 아침에 차를 입고를 해서 진짜 오후에 나오는, 예, 이런, 이런 걸 보여줬어요, 정말로. 와. 근데 차가 정말 이뻐졌어요. 한번 이제 퀄을 한번 볼까요? 우리 냉정하게. 앞범퍼, 앞범퍼 형상이 되게 어려운데, 오, 오호, 괜찮은데. 잘했다, 앞범퍼? 너가 했지, 앞범퍼는.
그렇지 뭐.
아, 잘했는데. 그리고 이런데, 이게 이 차가 굴곡이 이런데 좀 어렵지 않아?
그렇죠.
이런데?
그런 데는 사실 여기는 그냥 어차피 한장판이고
응. 음. 이런데도, 이런데도 어렵지 않아? 이런 거?
미러도 일반인들이 하기엔 사실 어렵지.
그치, 이런 거 굴곡이 이렇게 하는 거.
사실 이게 휀다가 이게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 딱 그냥 빠진단 말이야. 근데 오버핸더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필름을 늘릴 수밖에 없어.
음, 얘는, 그러니까. 아, 늘려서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아, 이거 지티윙, 이거 윙. 이거 누가 하셨나요, 윙? 아, 이거 윙 죽이네, 어? 한 판으로, 한 장으로 끝낸 건가요? 아, 아니죠? <laughs> 아, 나 너무 잘해가지고. 아, 너무 티가 안 나서, 나, 예, 한 장으로 이렇게 끝낸 줄 알았네. 이거 막 늘려가지고 이렇게 딱 한 줄 알았네요. 아, 너무 잘하셨네. 아, 죽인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윙하고 요 디퓨저. 아, 디퓨저 이거 어렵지 않았어?
어, 디퓨저 어려웠죠?
그쵸?
예.
디퓨저. 어, 이거 잘하셨네요. 아, 전체적으로, 아, 좋아요. 마감. 어, 이런데도. 좋아요. 그, 오, 그래. 이런 거. 음, 흰색이거나 밝은 은색이었으면은 살짝 좀 따로 놀았을 텐데 괜찮네. 아, 좋아. 이거는 약간 에스에스와이를 <laughs> 이거는 아, 정본자.
정본자.
아, 아, 정본자. 아, 아, 그렇, 그렇다고 하네요.
이거 떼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계산은 아, 해야죠.
해야지 이제. 이제 <laughs> 살아가야지.
아, 이제 갑과 을이 이제 바뀌었어요. 아까는 빨리 끝내라고 했는데, 예, 아유, 뭐 계산은 뭐, 예, 하고 가야죠. 이렇게 외관을 좀 깔끔하게 바꾸는 걸 보여드렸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튜닝, 드디어 삼칠공 제트를 가지고 튜닝을 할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뭐, 네, 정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